못생겼다고 했지. 너 얼굴 못생겼잖아. 너희 엄마 닮아가지고. <laughs>
이 뭐라 그러니 지금? 너 있잖아.
너희 엄마, 너희 엄마 몇 살이야?
너 지금 도둑질로 너 걸리고 싶어서 환장을 했구나 니가.
너희 엄마 거의 죽어, 죽어. 야, 근데 너 친구들 있긴 해?
니가 미친 거 아니니?
틱톡에 다 너 욕이던데? 내가 라방 너 정지시켰잖아. 근데 어떤 사람들이 나보고 잘했다고 그러던데? 댓글 한번 봐봐.
네가 무슨 나방을 정지시키니? 내가 욕해가지고 정지 먹은 거지. 말은 똑바로 해라.
그치, 너가 그래서 콧구멍이라고 올렸더만. 웃기다. 그거 내 친구인데. 콧구멍 나 아니야.
아휴, 이런 똘박 같은 애하고 무슨 대화를 하니? 야, 너는 가만히 있어.
너희 엄, 너희 엄마는 단칸방에서 살고.
너는 가.
<laughs> 아, 진짜 웃겨. 단- 단칸방에서 어떻게 살았어? 보일러도 없이. 아이고, 불쌍해. 단칸방에서 잘 살아, 보일러.
참, 너는 난 네 어머니를 꼭 봐야 되겠다. 자, 끊자. 끊고 경찰서에서 보자.
아니, 우리 엄,
응.